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제 조금씩 무겁네요. 한번 아침 운동이니까 한번 이겨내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딱 두 번만 들어보겠습니다. 무겁네요.
무겁네요. 네, 일단 웜업으로 일단은 네, 1RM에 90%까지 했어요. 일단 90%까지 했는데 일단 무게는 이제 215파운드 해서 한 97kg 정도까지만 딱 웜업하고 한 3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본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본 세트는 이제 다섯 개 해서 자기 1RM의 70%, 그리고 5개 75%, 4개 80%, 그리고 마지막으로 4개 85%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좀 쉬었다 갈게요. 그리고 이제 벤치프레스 할 때 약간 저는 이렇게 어떻게 훈련하면은 이제 처음에 웜업으로 이제 웜업 하기 전에 이제 스트레칭 좀 해주고, 그 다음에 빈바벨로 이제 무작정 이제 5개씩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, 내려갈 때는 천천히, 올라갈 때는 빠르게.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바벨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갔다가 천천히 빵 이런 형식으로 해서 자기 1RM의 한 60%까지만 좀 그렇게 훈련하고, 이제 70%부터 이제 나머지 이제 거의 90%에서 95%까지는 이제 좀 이제 빠른 템포로 해가지고 한 3개에서 5개씩 웜업하고, 그러고 세트 훈련 들어갑니다. 그게 제가 벤치프레스 하면서 느꼈던 이제 저만의 경험으로 한 바탕으로 한 얘기입니다.
네 개, 네 개. 무겁네. 이제 마지막 세트 4개 이제 190파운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제 무게는 86kg 정도 하고요. 이렇게 플레이트에 있을 때는 185파운드고, 이 조그만한 게 한 개당 1kg입니다. 1kg. 그래서 185파운드가 약간 82kg 정도 하는데 4개씩 꽂아서 이렇게 86kg 만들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4개 한번 가보겠습니다. 4개. 무겁네요, 무겁네. 네, 여기까지 세트 훈련 마치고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유산소 훈련 조금 하겠습니다. 유산소.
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